참된 자존감은 어디로부터 오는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나의 자존감이라는 그 착각에서 벗어날 때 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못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무슨 소유하지 않으면 행복하다는 얘기입니까? 라고 얘기할 때 그 소유하지 않는다고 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소유하고 있다고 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에서 얽매이지 않고 그것으로부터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하나님으로부터 연결된 내가 이 세상에 내가 부하건 가난하건 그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것을 발견하는 것. 이것을 바로 마음이 가난한 것이라고 성서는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안 가지고 있으면 가난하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그 가난에 함몰되어 가지고 결국 하나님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고 그 안에서 또 다른 얽매임, 물질들이나 또 다른 얽매임에 쫓아가는 그 얽매여서 그냥 거기에 함몰되어 있는 분들이 있어요. 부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한 것도 마찬가지죠. 내가 부하니까 나는 뭔가 있는 것 같고 나는 저 사람보다 나은 것 같으니까 저 사람한테 함부로 하면서 그것이 바로 나의 특권이라고 여기는 그런 사람들, 그 가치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것을 성서는 자신으로부터 찾는 자존감이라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소유로부터 찾는 자존감. 이것이 거부되어진 상태, 이것으로부터 자유한 상태, 가난함도 아니고 부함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꾸 부함을 거부하니까, 부함을 터부시하니까 가난함을 추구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 가난함으로 또한 그 가난 속에서 자신들의 갈 곳을 잃어버렸던 그 시대들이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가난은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하든 가난하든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이 상황에 흔들려서 여기로 가고 저기로 가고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 안에서 중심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져 있는 나를 다시 발견하고 나는 저쪽에 휘둘리고 이쪽에 휘둘리고 자석처럼 그렇게 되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마음이 가난한 것, 이 세상에 얽매이기 쉬운 수많은 죄들, 수많은 가치들, 그것에 함몰되어서 쫓아가 버리는 것이 아니고 오로지 그리스도 안에서 중심을 가지고 서서 이 세상의 것들을 아주 하나님의 통찰로 바라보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평강과 평화를 누리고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상황에서 최고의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들, 이것이 없기 때문에 안 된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상황에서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없음이